오늘도 행복한 소소행입니다. 집안에 굴러다니는 랜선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. 얇은 구리선 여덟 가닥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잡고 쭉 당겨보세요. 구리선이라 구부러뜨리면 구부러져 있습니다. 이런 거 어디서 많이 보셨죠? 이거랑 비슷합니다. 요긴하게 한번 같이 써보자고요. 베란다 농장에 사용해 봅시다. 선 정리도 해볼까요? 굵은 전선도 빨래 건조대에 묶어볼게요. 아이들과 함께 재미나게 놀 수도 있어요. 쓰고 남은 것은 이렇게 보관을 해보세요. 힘이 필요한 곳에는 두 가닥을 함께 쓰면 됩니다. 길게 돌돌 말아 놓았다가 필요할 때마다 잘라서 쓰시면 되겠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